화성시 매향리 갯벌 혹시 가보셨어요?
가보지는 못했어요.
해양환경공단이 매향리 갯벌에 인공 대형 울타리를 설치해 그 안에다 식생 매트를 설치해서 칠면초 같은 염생식물을 식재 사업을 하고 있어요. 이 매향리 갯벌의 경우는 세계적인 멸종 위기종인 알락꼬리마도요라는 이런 물새들이 규칙적으로 사용하는 습지거든요. 이렇게 인위적으로 염생식물을 심어버리면 수많은 생물들의 생존이 악영향을 주고 또 갯벌 생태계를 파괴할 수 있다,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. 2023년 서천 갯벌에서 블루카본 testbed 사업을 실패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. 갯벌은 자체가 탄소 흡수원이고 이 NDC를 더 확대하려면은 폐염전이나 매립지 같은데 이런 데를 오히려 복원을 해서 해수 유통이 가능하도록 하구 복원 사업에 더 집중하는 것이 필요한데 계속 염생식물을 심고 인위적으로 구조물을 설치해서 갯벌 생태계를 파괴하는 방식으로 블루카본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해양 보호구역에 인위적 공사나 식재를 중단하고 블루카본 사업이 공원 조성용으로 변질된 사업에 대해서 좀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요 관련해서 혹시 검토해 보시겠습니까?
예, 그 의원님 취지대로 애초에 이제 그 해양 생태계 보호를 목적으로 추진되는 사업인데 이 취지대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잘 점검을 하도록 하고.
네.